하나님께서 이처럼 사랑하신 분들과 함께하는 오성춘 목사의 오늘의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보잘것없는 몸이 예수님 안에서 대기적이 됩니다. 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 육 장 팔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예수께서 떡을 가져 축사하신 후에 앉아있는 자들에게 나눠주시고 물고기도 그렇게 그들의 원대로 주시니라. 이에 거두니 보리떡 다섯 개로 먹고 남은 조각이 열두 바구니에 찼더라. 아멘. 육에 속한 사람, 곧 예수님을 믿지 않은 사람은 자기가 얼마나 열심히 하는가에 따라서 자기의 미래가 결정될 것이라고 믿고 삽니다. 그러나 영적인 사람, 곧 믿음의 사람은 자기를 얼마나 하나님께 드리고 하나님께서 얼마나 풍성한 은혜로 채워주시는가에 자기의 미래가 달렸다고 믿으며 삽니다. 그래서 믿음의 사람은 자기의 몸이 죄악으로 더러워지고 질병과 장애와 흠과 결함으로 찌그러지고 약하고 부족하다고 해도 그것 때문에 두려워하지 않고 자기의 보잘것없는 몸을 하나님께 드려서 영광의 몸으로 변화를 받습니다. 예수님은 맹인 거지 바디매오도, 삼십팔 년 병자도, 탕자도, 저주의 나병 환자도, 심지어는 십자가에 달린 강도까지도 다 받으시고 하나님의 형상으로 회복하여 성경의 주인공이 되게 하셨으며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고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는 생명사역의 주역이 되게 하셨습니다. 미국 뉴욕에서 소아마비로 다리를 절고 눈까지 쇠약해서 겨우 생명만 연장하는 아기가 태어났는데 믿음의 아버지는 자기 아들에게 하나님이 너를 도우시면 너는 모든 사람이 주목하는 사람이 될 것이다. 너는 너를 있는 그대로 하나님께 드리라. 그 나약한 아이는 자신을 하나님께 드렸고 하나님은 그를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의 사람이 되고 기적의 사람이 되게 하였습니다. 그는 미국 이십육 대 대통령 루즈벨트였습니다.
안드레가 소년이 가져온 오병이어를 예수님께 드리자 예수님은 그것을 가져 축사하신 후에 벳새다의 엄청난 군중을 다 먹이셨습니다. 소년이 점심거리 오병이어는 예수님의 손에서 대기적으로 거듭났습니다. 예수님은 단순한 진리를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으면 보잘것없는 것이라도 예수님께 드리면 예수님 안에서 대기적으로 거듭난다는 것입니다. 지금 당신의 오병이어를 주님께 드리세요. 하나님의 기적을 볼 것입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소년이 오병이어로 오천 명을 먹이고 열두 광주리가 남는 대기적의 주님, 오늘 나의 보잘것없는 오병이어를 주님께 드립니다. 주님의 손에서 대기적으로 거듭나게 하소서. 나의 자금을 무시하지 말게 하소서. 작은 것이라도 주께 드리오니 영광의 기적으로 변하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실천사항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소년이 오병이어로 오천 명을 먹이시고 열두 광주리가 남는 대기적의 주님을 믿는다. 나의 보잘것없는 오병이어를 주님께 드려서 예수님의 손에서 대기적으로 거듭나게 한다. 나의 자금을 무시하지 않는다. 나의 가장 작은 것이라도 주께 드려 영광의 기적으로 변하게 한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축복의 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전능하고 놀라우신 나의 주님 구세주, 거룩하신 은혜와 주를 경배합니다. 영광, 영광, 주의 이름 찬양해. 영광, 영광, 귀한 이름 찬양해. 하늘 위에 계신 주님 참된 빛이 되시니 이 세상의 모든 나라 주께 영광 돌리네. 영광 영광 주의 이름 찬양해. 영광 영광 귀한 이름 찬양해.
하늘나라 보좌에서 죄악 많은 세상에 우리 구원하시려고 주님 세상 오셨네. 영광 영광 주의 이름 찬양해. 영광 영광 귀한 이름 찬양해. 영원하신 우리 주님 어서 속히 오셔서 주의 모든 성도들을 천국 인도하소서. 영광 영광 주의 이름 찬양해. 영광 영광 귀한 이름 찬양해.